참 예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즘 이번 주 주간은 우리가 10번째 주간으로 해서 준비 주간으로는 네 번째 주간입니다. 오늘 주제 세 번째 날 주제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느님 나라의 상속자들이다. 이 말씀은 누구나 다 우리 신자들이라고 한다면 받아들이고 그리고 또 매일매일 삶으로 실천해 가고자 하는 그러한 하나의 주제이기도 하고, 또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어떠한 그 자녀들로서 상속자들로서 깨어있는가 또 이렇게 묻는 그런 주제이기도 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 요즘 계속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계시죠? 하루를 시작을 하면서 경건하게 성호경을 긋고 그리고 오늘 하루의 그런 삶을 주님께 말씀드리고 또 위로와 축복의 말씀을 여러분들 듣고 계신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날 그날 여러분들 어떤 육적인 그런 양식을 그 하루 세 끼나 아니면 뭐 두 끼 아니면 간식까지 포함해서 뭐 여러 그 끼니를 여러분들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거지요. 육적인 그러한 건강을 위해서는 틀림없이 우리가 그러한 음식들을 섭취해야 합니다. 근데 영적인 양식을 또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영적인 양식을 취해야 한다는 데에 대한 어떤 감각 그리고 또 그런 삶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소홀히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들도 그런 생각들도 듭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영으로부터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다, 하느님의 나라의 상속자들이다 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원, 이런 정체성, 이 부분이 흐려지지 않도록, 이런 감각이 약해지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느님을 아버지라 우리는 부르는, 그리고 또 그런 자격이 부여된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하느님 나라 또 하느님의 그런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로 우리는 끊임없이 그렇게 나가야 하는 사람들이고 또 그 길로의 그런 성장을 그렇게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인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그러한 만남, 관계, 일치, 그리고 끊임없는 그런 교감, 기도를 통해서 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님과 마주하는 그런 시간들을 규칙적으로 해 나가야 한다는 것, 이 부분을 소홀히 할 수는 없습니다. 또 동시에 그분을 닮아가는 벗들로서의 그러한 여정이라는 것, 우리들의 일상이, 여러분들 직장생활 한다든지 아니면 가정생활 하신다든지 아니면 여러 실제 어떤 생활을 해 나가시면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이다. 아, 저들도 잠재적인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까? 비록 그들이 세례를 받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예수의 그 선배 중에 또 원로, 지금은 물론 돌아가셨지만 독일 예수회원 칼라너 성 그 사제 신부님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익명의 그리스도인, 이런 말을 하죠. 나와 다른 사람들, 세례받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기타 다른 종교인이라고 하더라도 그가 추구하는 어떤 선, 공동선의 차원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와 닮아있는 이러한 진정한 어떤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그들을 익명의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포괄적으로 우리가 바라보았던 것처럼 여러분들 주변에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가치나 그 사람의 어떤 논리나 또 그 사람의 생활, 이런 모든 모습들 안에서 그리스도의 어떤 향기를 맡을 수 있을 만큼의 어떤 깊이 있는 나 자신의 깨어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녀로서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이러한 모습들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서 17절, 26절에서 27절 이 내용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느님의 영의 인도를 받은 이들은 모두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명확하게 말씀을 하지요. 어떤 사람들이 하느님의 자녀인가? 여러분은 사람을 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자녀로 삼도록 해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 하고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인으로서의 어떤 그 일상생활 안에서의 실천, 나 홀로의 신앙, 저는 그런 표현을 자주 쓰는 것 같습니다. 나 홀로의 신앙, 다른 가족들이야 어떻든 다른 사람들 관심을 갖든 안 갖든 그냥 나 혼자만 기쁘고 나 혼자만 활동하고 봉사활동하면 그만이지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혹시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죽하면 내가 가정 안에서 모범을 보이지 못하면 한편으로 이웃과의 관계 안에서 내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지 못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웃들이 혹시 나의 신앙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 것은 아닐까? 혹시 관심을 안 보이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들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인으로서의 어떤 일상 안에서의 그런 태도들, 또 실천하는 데 있어서 좀 소극적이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겸허하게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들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준비 기도는 늘 갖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나 스스로에 대해서 질문을 해보는 거지요. 아, 내가 요즘 빛의 여정 제대로 규칙적으로 따라가고 있는가? 아니면 시간 날 때마다, 시간 날 때만 또 이렇게 집중적으로 보려고 했던 것은 아닐까? 또 그날 그날 아침 저녁, 아침 저녁으로 또 그런 고유한 어떤 시간들을 갖지 못하고 시간 날 때마다 그냥 마음이 갈 때마다 갈 때만 그렇게 찾았던 것은 아닐까? 이런 부분들 좀 돌아보셨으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 영적 독서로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26절, 믿음에 따라서 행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말씀 하나 더 이렇게 권장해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